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키보드 마우스는 거의 로지텍 제품밖에 사용을 안 하거든요. 가장 메인의 경우에는 MX Keys랑 mx master three S, 그리고 서브 용도로는 mx keys mini랑 또 집에서는 mx anywhere three를 사용하고 있는데 엠엑스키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엠엑스키 S가 출시됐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우스랑 palm rest까지 이 콤보로 묶어서 출시됐다고 하는데 제가 사용해본 후기 전달드릴게요. 먼저 엠엑스키 S의 외관부터 살펴보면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던 MX Keys와 거의 동일합니다. 사실 대충 보면은 뭐가 달라졌지 싶을 수가 있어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 고급스러운 무광 마감은 그대로 가져가고 있고, 키보드 배열이라던가 이런 옆에서 봤을 때 하우징의 각도 이런 것들에서는 거의 다 동일합니다. 약간의 색감에서의 차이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기존 짝보다 요 S에서는 조금 더 무거운 색깔로 들어갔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요 위에 멀티미디어 키가 조금 달라졌어요. 기존에 있던 미션 컨트롤 키 이런 것들이 빠지고 대신에 뭐 이모티콘 키라던가 아니면 받아쓰기 또는 마이크 음소거 요 버튼이 생겼습니다. 아무래도 그동안 이 코로나 때문에 원격 회의가 많이 활성화되면서 그에 대한 대응으로 이러한 키들을 배열을 해놓은 것 같아요. 물론 이거는 로지 옵션 플러스 이 프로그램에서 커스텀이 가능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이 받아쓰기, 이모티콘, 마이크 음소거 요 기능들 뿐만 아니라 모든 멀티미디어 키를 비롯해서 우측 상단에 있는 이 기능 키들까지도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모티콘을 따로 안 쓰니까 여기에 다른 키를 할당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조금 이따가 소개해드릴 스마트 액션도 할당이 가능하니까 여러가지 매크로 기능을 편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외형적인 부분은 기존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엠엑스키의 하드웨어적인 장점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키보드가 낮게 생겨서 손목에 무리가 안 갑니다. MX Keys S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낮고 푹신푹신한 palm rest가 콤보로 같이 나왔는데 엠엑스키 S랑은 이 palm rest가 뭐 있으면 좋고 없어도 손목에 딱히 무리가 안 간다 이런 정도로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이렇게 타이핑을 할 때 손목이 바닥에 붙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타건의 경우에도 엠엑스키의 장점이었던 로지텍의 pantograph 방식으로 스트로크가 일반 키보드보다 낮지만 고급스러운 타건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어, 전반적으로 기존의 엠엑스키가 이 사무용 끝판왕 키보드로 너무 호평을 받았기 때문에 굳이 외형적인 거를 크게 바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서 또 달라진 점을 찾아보자면 원래는 unifying 수신기였는데 이게 로지볼트로 바뀌었다는 점이에요. 기존에 있던 unifying 수신기도 좋긴 하지만 뭐 보안상의 문제라던가 이 페어링 할 수 있는 횟수의 문제들 이런 것들이 종종 있었다고 들었는데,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몇 년 전부터 로지볼트로 바뀌기 시작했죠. 이 콤보를 구매할 때는 이 패키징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콤보 안에는 로지텍의 mx master three S도 있는데 이건 저도 옛날에 구매를 했었거든요. 한 몇 달 전쯤에 구매를 했는데 리뷰는 따로 안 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 mx master three S의 경우에도 작업용 마우스의 끝판왕으로 불리죠. 이렇게 가로 휠 때문에 엑셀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편집하는 사람에게도 굉장히 각광을 받는 마우스이기도 하죠. 그리고 전자 마그네틱 스크롤 휠로 빠르게 스크롤을 하면은 아주 많은 스크롤을 할 수 있다는 점, 이런 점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다양한 커스텀 버튼들을 활용하면은 실제 작업에서도 용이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들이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유리 위에서도 감지를 할 수 있는 dark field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mx master S 콤보의 외형적인 설명이나 간단한 특징은 여기까지 하고, 이번 S 콤보가 완성이 되면서 새롭게 로지텍에서 이 소프트웨어를 강화한 게 굉장히 큰 특징인데, 바로 스마트 액션을 업데이트 해줬습니다. 기존에 있던 로지 옵션 플러스를 업데이트를 하면은 단순 작업들이나 반복 작업을 쉽게 할 수 있는 매크로 기능을 키보드나 마우스에 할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설정하는지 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측 상단에 스마트 액션을 클릭하면은 어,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템플릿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마치 아이폰에 들어가면 단축어 기본 세팅들이 있잖아요. 그런 프리셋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기존 프리셋을 가져오기 해서 그대로 쓰는 것뿐만 아니라 변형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휴식 시간 요거를 가져온다고 하면은 여기에는 크롬을 숨긴 후에 스포티파이 앱을 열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삭제하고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해서 유튜브 유알엘로 열리게 한다거나 아니면 명상 앱 같은 게 켜지도록 바꿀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연 시간 같은 거를 변경을 할 수도 있어서 꽤나 디테일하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장되어 있는 프리셋들 뿐만 아니라 나에게 딱 맞는 스마트 액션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우측 위에 생성을 누르고 어떤 트리거 동작이 감지될 때 작동을 할지 이런 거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어떤 앱이 구동될 때 또는 어떤 장치를 구동시켰을 때 또는 이 시스템에서 어떤 거를 동작을 했을 때 이런 거에 따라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애플리케이션과 시스템 요건 안 되고 키보드랑 마우스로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추후에 업데이트 된다고 하는데 요것도 잘 활용하면은 작업 능률까지도 올릴 수 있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저 장치로 설명을 보여드리자면, 일단 오늘은 제가 잘 안 쓰는 이모티콘 메뉴 여기에다가 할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뿐만 아니라 여러 개를 눌렀을 때 작동하도록 트리거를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동작을 추가하면 되는데, 단순히 앱을 켜고 끄고 그리고 앞으로 가져오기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앱별로 조작할 수 있는 폭이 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워드의 경우에는 뭐 저장이라던가 아니면 텍스트 크기 조절, 뭐 페이지 이동 등 몇 가지의 기본 작업들이 가능하고, 줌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음소거라던가 아니면 비디오 시작 중지 이런 것처럼 각각의 앱들의 기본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키 입력을 통해서 순서대로 입력한 키를 저장을 할 수가 있는데, 아마 요거는 매크로를 한 번이라도 만들어 보신 적 있으신다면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여기 녹화 시작 요걸 누르고서 내가 입력한 키들이 순서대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제가 왼쪽, 오른쪽, 왼쪽을 마우스 클릭을 했는데 그거를 바로 입력을 하죠. 그리고 지연 시간은 영 점 영이일 초 이렇게 설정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들어갔고요.
키보드 타이핑을 하더라도 이것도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정말 내가 누른 순서대로 모든 거를 입력을 해줘요. 그리고 아래쪽 시스템에서는 뭐 삭제라던가 아니면 뭐 스크린 캡처 이런 것처럼 각 오에스에서 동작하는 기본적인 시스템 동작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어, 제가 한번 요걸 테스트로 만들어 본 거는 제가 최근에 영어 계약서를 좀 번역해야 되는 일이 있었는데 이게 생각보다 좀 번거롭더라고요. 이게 계약서다 보니까 굉장히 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는데, 그래서 파파고에도 넣고 구글 번역에도 넣고 심지어는 챗지피티까지도 한번 활용을 했었거든요. 이렇게 중복으로 체크를 하면서 확인을 했었는데 요게 글자 수 제한도 있는 것도 있고 좀 붙여넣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귀찮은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나중에 뭐 영어 계약을 할 때라던가 좀 중요한 순간에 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 스마트 액션에다가 한번 할당을 하는 거를 사용해 봤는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은 요것도 로지텍 홈페이지에서 받아갈 수 있으니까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번역하고자 하는 글을 복사까지만 해두고서 스마트 액션을 할당한 키를 누르면은 알아서 파파고, 구글 번역, 챗지피티까지도 번역을 돌려줍니다. 이런 거 외에도 반복 작업 같은 걸 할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혹시나 싶어서 이런 편집 프로그램도 한번 보니까 프리미어 프로의 경우에는 다양한 기본 편집 기능들을 지원을 하고 있고, 파이널 컷 같은 경우에도 기본적인 편집 기능들 이런 것들까지도 지원을 하더라고요. 아마 잘만 활용하면은 나중에 편집 시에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저도 좀 활용법을 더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칠월 달까지 이 스마트 액션에 대한 챌린지를 진행한다고 하니까 이게 대상이 또 크리에이터라고 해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는 크리에이터 분들은 한번 참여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로지텍에서 나온 마스터 콤보 S 이 시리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워낙 기존의 끝판왕이었던 특징들을 잘 살려서 가지고 왔고, 거기다가 조금 더 강력해진 소프트웨어까지 합쳐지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